이번에도 인체의 신비에 대해서 다룰 건데, 이번 실험은 뽀빠이 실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뽀빠이요?
네.
뽀빠이 하면 근육질 말씀하시는 그 뽀빠이?
네, 근육질 되기 전에 이제 뽀빠이가 뭘 먹잖아요?
뽀빠이가 아! 시금치!
네, 뽀빠이가 가장 좋아하는 시금치. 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면은 뽀빠이처럼 힘이 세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가지고 그걸 한번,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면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좋아하는 음식, 오늘 음식도 오나요 그러면요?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음식을 상상만 해도, 네, 상상만으로도.
아, 상상, 상상만 해도 그게 가능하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저희가 이제 화려한 스케일 더 보여드려야죠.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네.
지금부터 스테이지를 만들고 우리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요.
네, 그렇죠. 네.
자, 스테이지 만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어, 이제 뽀빠이 실험, 저희가 어, 뭐 좋아하는 음식을 상상만 해도 힘이 세진다.
네. 네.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이번에도 도와줄 우리 실험맨들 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험맨들 나와주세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실험을 해야 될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일분강님.
우리가 이 근육질 남성들을 데리고,
근육질이요? 네, 아, 그럼 이제 실험맨들과 함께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번 실험맨 먼저, 네, 자, 나와주시고요. 자, 준비를 해주세요. 자, 양팔을 벌리고, 자, 여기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손을 눌러볼까요?
한번 버텨보시고 우리가 누를 테니까 한번 버텨보시길.
네, 네, 버텨보자고요.
네.
네, 우리 살살 한번 눌러보자고요.
네.
자, 준비됐죠? 실험맨? 네, 자, 갑니다. 자, 눌러주세요. 힘이 센데?
어, 힘세요. 어, 힘세요.
힘세요. 그냥 힘이 센데?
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좋아하는 음식이나, 네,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치킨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치킨을 어, 열 번 외쳐보고서 또 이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외쳐주세요.
치킨을 머릿속에서 상상하세요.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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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laughs>
진짜 먹고 싶은 것 같은데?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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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치킨을 생각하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아니, 이거 진짜 세진 것 같은데?
오! <laughs> 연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이거 진짜 세진 것 같아요.
<laughs> 오, 됐습니다. 오! 자, 우리 다음 이 번 실험맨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들어가시고요. 자, 벌려주세요. 자, 양팔 벌려주시고.
아무것도 안 했을 때 힘 테스트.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번 힘을 줘서 저희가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우, 뼈, 뼈 소리 났어.
오, 힘세다. 오.
어, 네.
<laughs>
어, 됐어요. 자, 좋아요. 자, 이번에 마찬가지로 치킨. 또 온 국민이 또 치킨 좋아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치킨을 또 외쳐보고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열 번 생각하면서 시작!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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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오, 잘한다. 오, <laughs> 이것도 이게 더 재밌는데? 자, 다시 양말 벌려주시고, 자, 내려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게 아까 이게 <laughs> 되게 그냥 내려가는데요? 오히려 아까보다 더 힘이 빠진 것 같아.
치킨, 치킨 안 좋아해요?
치킨 안 좋아해요.
아, 치킨 안 좋아해요?
저 과일 좋아합니다.
과일! 과일! 신선하다. 어떤 거? 어떤 과일?
저는 아보카도 좋아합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
발음 괜찮겠어요? 열 번 해야 되는데.
네, 아보카도 안
자, 알겠습니다. 과일 열 번 시작!
아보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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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보카도
<laughs> 어, 되게 잘한다.
어, 준비하고 안 나오지?
아나운서인가 봐요.
<laughs> 자, 좋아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보카도를 상상하며.
오!
오, 야, 진짜 세. 오, 엄청 세.
오, 틀려! 오!
오, 어, 매달려야 되겠어요, 여기.
오! 됐습니다. 이게 된다고?
어, 완전 다른데 이게 느껴지지 않아요? 힘센 게?
일로 와, 해봐.
힘세진 게?
<laughs> 일 분간 해봐.
저요?
<laughs> 자, 네, 자. 매달릴까? 매달려봐, 매달려봐. <laughs> 어, 매달려.
매달린다고요? 이거 어떻게 매달려요?
<laughs> 아, 그럼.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 깊은 밤 하늘에 비친.
선생님이 앉아, 앉아서 이걸로 드, 드는 걸로.
어. 드는 걸로. 어.
제가요? <laughs>
<laughs> 아, 보여줘요, 이제. 자, 우선은 외치기 전입니다.
그냥
외치기 전에. 자, 힘이 없는 상태예요. 자, 시작!
아니 이거 어떻게
<laughs> 도전!
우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
자, 풀고, 자, 좋아하는 거. 우리 일분강님도 뭐 좋아해요?
아, 아 저는 삼겹살 진짜 좋아합니다.
삼겹살이요?
네.
알겠습니다. 삼겹살 한번 외쳐주시죠.
삼겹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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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겹살.
자, 바로 시작하자고. 바로, 바로, 바로 매달려서. 자, 시작! 오! 오! <laughs> 이제 이 원리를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우리가 힘을 쓰려면은 이제 근육으로 힘을 쓰잖아요.
그죠?
근데 근육이 힘을 쓰려면 이제 혈류량이 증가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 혈류량이.
근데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생각을 하면은 그 교감신경이 그 자극해가, 자극돼가지고 혈류량이 증가해요, 근육이.
네. 갑자기.
네.
오.
그래서 힘도 더 세질 수가 있는 거예요.
힘이 불끈. 야, 그러면 힘이 필요할 때는 좋아하는 걸 상상하면 된다.
네. 아, 그렇죠.
그쵸?
네.
자, 그 우리도 어, 여러분들도 뭐 만약에 또 힘이 필요하다 그러면 언제든지 좋아하는 음식을 크게 외치던지 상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우리 운동 선수들도 국가대표들도 이제 막 스케이팅 하거나 할 때 이제 삼겹살 상, 상상하면 하던가 하면은 더 이제 신기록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확실한 거죠? <laughs> 국가대표한테 그거 확실한 거죠?
어,
<laughs> 국가대표들이 볼 수도 있어, 이 영상을.
네, 성, 성적은 책임 안 집니다. 네.
아, 성적에 책임 안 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오늘 또 확실한 원리 또 한번 배워봤고요. 오늘 실험은 여기서 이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과학생활.
일상 속에서 찾아보세요.